자, 오늘은 지리산 11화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추리죠, 추리. 아, 다음번에 이렇게 추리물은 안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오늘 머리가 진짜 와, 너무 아프더라고요. 다 범인 같아. 어쨌든 오늘은 리뷰를 한 6가지 정도로 나름 이제 정리를 해봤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저는 정구영, 이 오정세가 범인이 아닐 것 같은 이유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. 왜냐면 저는 이제 김솔로 범인을 보고 있기 때문에 오정세가 아닐 것 같은 이유를 대야 되잖아요. 일단 꼬치꼬치 이제 막 이 캐묻는 모습, 이강희한테 캐묻는 모습을 보면서 멘붕이었습니다. 와, 진짜 범인인 건가? 내가 틀렸나 보다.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조금 더 생각을 해보니까 알 것 같아요. 일단 이강희가 이 질문을 해요. 왜 산에 올라갔었냐라고 했을 때 대답을 못했죠. 근데 그 대답을 못한 이유는 이 나중에 이 예고편에서 나오긴 했는데 이 이양선이 그 국지성 호우로 인한 이 사고로 인해서 구조를 진행하다가 2019년에 아마 죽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그로 인한 흔적을 찾기 위해서 산에 올랐었던 것으로 예상이 돼요. 그러니까 현조 또한 이제 부하 직원의 그 군번줄을 찾기 위해서 한번 산에 올라갔었다고 했던 거잖아요. 그게 좀 단서가 돼서 아마 그런 식으로 산에 올라갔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그리고 일단 또 밀었을 때, 범인이 밀었을 때 분명히 검은 옷이었는데 하원을 했을 때 또 검은 옷도 아니었습니다. 그리고 그 질문을 물어봤을 때, 질문을 받았을 때 뭔가를 들켜서 당황하는 모습이 아니라 정말 얘기하고 싶지 않은 무언가가 있는 것처럼 보였기에 아마 이 오정세는 범인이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경찰, 전 경찰도 좀 이상했어요. 옷에 피가 묻었을 거라는 이야기를 해줬는데, 이강희 분명히 해줬는데 의심 하나를 하지 않아요, 경찰들이. 그러니까 또 이 유니폼에, 이 가해자 유니폼에도 이 피가 묻었을 거고, 그리고 이 현주한테도 피가 묻었을 거니까 확인을 해봐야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해줬는데 경찰은 이미 믿을 의사조차 보이지가 않았습니다. 마치 그 물어보니까, 얘기를 하니까 의심할 만한데도 의심하는 게 아니라 직접 봤냐, 그 강현주 씨한테 그렇게 한 걸 봤냐라는 식의 질문하면서 그냥 조사할 의지 자체가 좀 안 보였어요. 그러니까 뭔가 누군가 믿을 만한 사람이 이야기를 이미 했든지 뭔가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. 뭔가 좀 깨름직했어요, 그 경찰도. 세 번째로는, 그래서 이 범인은 어쨌든 계속해서 얘기한 것처럼 저는 김솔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왜냐하면 이 현조가 이 뒤에서 후려쳐진 걸로 보입니다. 왜냐하면 쓰러진 자세가 뒤에서 이게 내려쳤을 때 앞으로 이렇게 꼬꾸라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서이강이 어디 있는지도 이미 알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, 범인이. 왜냐하면 찾아왔었으니까. 그렇다라는 거. 어쨌든 이 검은 다리골이 굉장히 이미 익숙한 사람이고, 이번에 예전에도 이 다원이를 죽인 후에 지켜봤던 것처럼 혹시나 이 이강을 위험하게 한 다음에 그거 자체로도 지켜보고 있었던 게 아닐까. 이강이를 어디로 옮기는지. 그리고 서이강을 찾는 소리에 정말 유유하게 자리를 뜨거든요. 하지만 그 주변에 있었던 이 구조 작업을 하고 있었던 동료들에게 목격조차 되지 않은 것처럼 보여요. 그렇다는 건 어쨌든 뭐 겉옷을 벗고 이제 구조에 같이 들어갔을 수도 있지만 그건 상황상 조금 어려웠을 것 같고, 뭔가 이 숨었다가 그냥 나중에 내려갔을 것이라고 예상이 돼요. 왜냐면 그 옷도 챙겨 나가야 되니까. 그렇다는 건 어쨌든 이 검은 다리골이라는 말이 굉장히 익숙한 사람일 거고, 그런 사람 중에 하나는 이 김솔밖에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제가 조금 보면서 조금 의아했던 장면이 있어요. 네 번째는 왜 하필 이 반달곰주의라는 곳에서 쉬었을까? 아무것도 의미 없는 장면이 없다라는 거에 가정하에 저번 화에서는 이 검은골 다리, 검은골 마을에서 도깨비불이라고 여겨졌던 게 곰이었잖아요. 곰의 눈빛. 근데 그 사건과 관련된 인물임을 이게 가르쳐주는 게 아니었을까. 그러니까 간접적으로 보여준 게 아닌가. 제가 이제 인터넷으로도 조금 찾아봤어요. 지리산에서 1990년대까지 곰이 있었다는 증언이 자주 들려왔었다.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. 근데 김솔이 그때 그런 말을 하거든요. 사건 당시가 이게 91년도에, 그러니까 김솔이 어렸을 때가 91년도였는데, 김솔은 이 현주를 만났을 때 그때 당시는 지리산에 곰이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. 근데 인터넷에는 있었을 확률이 높잖아요. 그렇다라는 건 어쨌든 이 곰의 사실을 부인하는 이 김솔을 은연중에 나타낸 게 아닐까. 그러니까 이 도깨비라는 걸로 잘못 알고 있는 그런 걸로 착각하고 있는 이 김솔이 범인임을 나타내는 그러한 장치는 아니었을까 하는 굉장히 과한 뇌피셜입니다. 다섯 번째, 저는 이게 저도 아직은 이해는 안 되는데 그냥 이렇게 가정을 해봤어요. 95년 수해 관련해서는 무슨 일일까? 어쨌든 수해 관련됐었던 사람들이 죽었음을 이제 볼 수가 있었어요. 오늘 딱 봤을 때 이 민간의용대가 이 3명 다 죽으셨는데, 최일만 씨는 감자폭탄으로 죽고, 김진덕 씨는 추락으로 죽고, 이종국님은 너무 빨리 지나가서 어쨌든 죽은 것만 봤는데, 이 최일만 같은 경우는 공범이었던 이세욱이 감자폭탄을 놓음으로 죽게 됐었잖아요. 그냥 만약에 이 이세욱이 그냥 사이코패스라서 죽인 게 아니라면, 살인의 취미가 있어서 죽인 게 아니라면 이 수해랑 관련이 있는 건 이세욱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지리산 관련해서 이 수해로 인한 원한이 있는 이세욱과 검은 다리골과 관련된 원한이 있는 사람, 그 공범이 이렇게 서로의 목표가 같아져서 같이 공범이 된 건 아닐까, 지리산을 중심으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여섯 번째, 로또녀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. 요번 화 같은 경우는 유난히 또 자주 나오더라고요. 또 예고편에도 나와요, 로또녀가. 그러니까 요런 걸로 봤을 때는 범인을 봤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지금 거의 제일 오래 레인저들보다 더 많이 지금 산에 살다시피 하신 인물이 바로 이 로또를 찾고 있는 이 로또녀란 말이죠. 이 성함도 잘 몰라요. 그리고 예고편에서는 이 하얀 종인지 아니면 비닐에 쌓인 하얀 종이를 뭔가 관찰하는 모습이 나오고, 이어서 검은 옷 입은 사람이 후레쉬 딱 비치는 모습이 나오는데, 이게 뭐 범인일지 아닐지 모르겠어요. 그분이. 그러니까 얼굴로 봤을 때는 이 오정세님의 턱 같기도 하고 김솔님의 턱 같기도 한데, 저는 좀 더 오정세님의 턱 같은 느낌이긴 했거든요.
아무튼 뭐 근데 이게 뭐 범인으로 바로 나온 게 아니라 다른 장면을 또 붙였을 수도 있으니까. 또 오늘 파마 하셨던 분도 잠깐 나왔는데 그분도 또 검은색 착이었어요. 왜 이렇게 검은색들을 좋아하는 거야? 아무튼 뭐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 턱의 주인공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검은색 옷을 입은 사람이 어쨌든 이 로또녀를 만났고 이 로또녀가 이 나중에 결국은 하나의 열쇠 조각이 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들었습니다. 와, 저 나름대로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머리 터질 것 같더라고요. 그냥 맘 편히 결과만 보고 싶습니다. 누가 그냥 결과만 스포해줬으면 좋겠어요. 어쨌든 오늘도 고맙습니다.